안녕하세요, 댕이게임 채널입니다. 오늘은 팰월드 서머 업데이트 프리뷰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. 이번 업데이트 이름은 사쿠라지마로 이십사 년 유월 이십칠일에 진행된다고 합니다. 내용을 살펴보면 새로운 섬을 기반으로 새로운 지역이 나옵니다. 영상 속의 뒷배경을 살펴보면 아마 맵의 열두 시 방향에 개발 중인 섬이거나 설원 지역 인근의 지역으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이어서 백삼십구 개의 팔 이후에 새로운 팔이 등장하고, 이어서 베비뇽, 실루키, 마호, 아종이 색깔 바뀐 아종이 등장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추가된 벨라누아라 벨라루주에 이어서 새로운 레드 보스와 탑 보스가 등장합니다. 추가로 레벨 상향과 건축 양식 등이 등장할 것으로 보이고, 마지막으로 오일리그라는 거점과 아레나가 등장합니다. 이상 유월 이십칠일 예정된 팰월드 서머 업데이트 관련 간단 프리뷰를 진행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